죽음을 각오한 한 가족의 선택. 그러나 그 끝은 절망이 아닌 희망이었습니다. 세계가 경악한 순간 한국의 품에서 새로운 삶이 시작됐죠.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기막힌 방법으로 자유를 향해 달린 그 순간 지금 공개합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손길 하나가 이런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해외 사연을 계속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성호입니다. 한때 북한 비밀재정실 외화조달국 부국장으로 일했던 사람이죠. 제가 누렸던 특권의 삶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6시면 평양 중구역 고급 아파트 24층에서 눈을 떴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대동강이 아직 어스름한 새벽 안개에 쌓여 있었죠. 제가 살던 곳은 일반 주민들이 감히 꿈꿀 수도 없는 곳이었어요. 엘리베이터가 있고 온수가 24시간 나오며 정전도 거의 없는 그런 곳 말입니다. 부엌에서는 아내가 수입산 커피를 우리고 있었습니다. 브라질산 원두로 만든 커피 향이 집안 가득 퍼져 있었죠. 식탁 위에는 일본산 참치 통조림과 덴마크산 햄, 그리고 중국에서 들여온 신선한 과일들이 놓여 있었어요. 아이들은 독일제 가방을 메고 특급 학교로 향했습니다. 저는 검은색 벤츠를 타고 출근했어요. 운전기사가 문을 열어주면서 고개를 깊숙이 숙였습니다. 차 안에는 프랑스산 와인 냄새가 은은하게 배어 있었죠. 전날 밤 중요한 손님들과 만찬을 가진 흔적이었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하면 비서가 당일 일정을 보고했어요. 부국장 동지, 오늘은 중국 측 금융 담당자와의 회의가 있습니다. 오후 2시에는 스위스 은행 관련 서류 검토가 예정되어 있고요. 제 책상 위에는 각국 통화로 된 잔고 보고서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달러, 유로, 위안화. 이 모든 것이 김정은 동지의 통치자금이자 우리 공화국의 핵무기 개발비였죠. 저는 그 돈의 흐름을 관리하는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고급 식당에서 랍스터와 와규 스테이크를 먹었어요. 일반 주민들이 옥수수죽으로 끼니를 때우고 있을 때 말입니다. 그때는 그런 현실의 차이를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혁명의 핵심 간부로서 마땅히 받아야 할 대우라고 생각했거든요. 저녁에는 동료 간부들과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25년산 스카치 위스키를 마시며 국제정세를 논했죠. 미 제국주의자들의 제재가 갈수록 강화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게는 든든한 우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대화들이 오갔어요. 하지만 그 모든 풍요로움 속에도 늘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자정이 넘어 귀가할 때면 보위부 차량이 아파트 단지 곳곳에 배치된 것을 볼 수 있었어요. 보호받고 있다고 했지만 동시에 감시받고 있다는 뜻이기도 했죠. 침실에 누워서도 핸드폰이 울릴까봐 불안했습니다. 새벽에 걸려오는 전화 한 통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었거든요. 특권은 언제나 칼날 위에 서 있는 것이었어요. 그 칼날이 얼마나 날카로운지는 곧 뼈저리게 깨닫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2021년 3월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꾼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날은 평소와 다름없이 시작되었어요. 아침 회의를 위해 사무실에 들어섰는데 이상하게 조용했습니다.
평소라면 복도에서 들리던 직원들의 웅성거림도 없었죠. 비서가 창백한 얼굴로 다가왔어요. 부국장 동지, 긴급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지금 당장 대회의실로 가시라고 하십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긴급회의라는 건 보통 좋은 소식이 아니거든요. 대회의실에 들어서니 평소 함께 일하던 동료들이 모여 있었는데 모두 굳은 표정이었습니다. 정치국 간부가 단상에 올라서더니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동지들, 우리 가운데 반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김철수 부부국장과 박영민 과장, 그리고 이들과 가까웠던 5명의 간부들이 미 제국주의 간첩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저는 그들과 매일같이 일했던 사람이에요. 김철수는 제 대학 동기였고 박영민은 제가 직접 승진을 추천했던 후배였습니다. 이들은 외화관리 과정에서 국가 기밀을 적에게 넘겼으며 경제 교란을 목적으로 한 파괴 공작을 벌였습니다. 정치국 간부의 말이 회의실에 메아리쳤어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한 일은 저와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요. 사흘 후 김일성 광장에서 공개재판이 열렸습니다. 수만 명의 군중이 몰려들었고 확성기에서는 혁명가요가 울려 퍼졌어요. 피고석에 선 동료들의 모습을 보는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사흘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거든요. 저는 미 제국주의자들에게 매수되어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을 배신했습니다. 김철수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옆에 있던 간부가 귓속말로 말했습니다. 저들의 가족들도 이미 관리소로 이송되었다고 하오. 판결은 예상대로 사형이었습니다. 총성이 광장에 울려 퍼지는 순간 저는 무릎에 힘이 빠져 주저앉을 뻔했어요. 군중들은 박수를 쳤지만 저는 그 박수 소리가 제 심장을 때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내가 물었어요. 당신 괜찮아요? 얼굴이 새하얗네요. 하지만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김철수의 마지막 눈빛이 계속 떠올랐거든요. 그 눈빛에는 원망이나 분노가 아니라 깊은 체념이 담겨 있었어요. 다음 날부터 사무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동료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려 하지 않았고 대화도 업무에 필요한 최소한으로만 했어요. 점심시간에도 각자 따로 먹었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불안감이 모든 사람을 감쌌거든요. 일주일이 지난 어느 날 보위부에서 추가 조사가 있다는 통보가 왔습니다. 숙청된 반역자들과 밀접한 관계에 있던 간부들을 대상으로 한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직감했습니다. 다음 차례는 분명히 저라는 것을요. 그날 밤 잠자리에서 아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내는 왜 그러냐고 물었지만 저는 그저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만 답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정하고 있었습니다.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말입니다. 동료들의 처형 이후 2주일이 지났을 무렵 제 주변에 미묘한 변화들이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우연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곧 그것이 계획된 감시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매일 저녁 9시쯤 집 앞 도로에 검은색 승용차가 나타났어요. 번호판도 보이지 않는 그 차는 1시간 정도 서 있다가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아파트 24층 창문으로 내려다보면 차 안에서 누군가 위를 올려다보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확실히 볼 수는 없었죠. 사무실에서도 이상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제가 자리를 비운 사이 책상 서랍의 위치가 미묘하게 달라져 있었어요. 컴퓨터 화면 각도도 제가 설정해둔 것과 조금씩 차이가 났습니다. 누군가 제 물건들을 뒤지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였어요. 더 무서운 건 전화였습니다. 밤 11시나 새벽 2시에 집 전화가 울렸는데 받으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숨소리만 희미하게 들릴 뿐이었죠. 끊으면 곧바로 다시 울렸습니다. 아내는 전화기 고장 아니야? 라고 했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이것이 심리적 압박이라는 것을요. 직장에서도 동료들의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과장들이 복도에서 저와 마주치면 시선을 피했어요. 회의 시간에도 제 발언에 대한 반응이 예전과 달랐습니다. 부국장 동지 말씀이 맞습니다 라고 하면서도 눈빛은 어딘가 불안해 보였거든요. 가장 충격적인 건 제 운전기사였습니다. 5년 동안 함께 일했던 김동무가 어느 날 갑자기 가족 사정으로 고향에 내려가야 한다며 사직서를 냈어요. 새로운 운전기사는 말수가 적었고 백미러로 저를 자주 훔쳐보았습니다. 차 안에서도 긴장감이 감돌았어요. 아이들 학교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최근 성호 아버지 직장에서 정치적 문제가 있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라는 담임 선생의 질문이었어요. 아내는 당황해서 그런 일은 전혀 없다고 답했지만 이미 소문이 퍼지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는 아내도 이상한 경험을 했다고 했어요. 계산할 때 점원이 신분증을 요구하더라고요. 평소에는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말이에요. 심지어 아파트 경비원까지 제게 인사하는 방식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 친근한 미소 대신 경계하는 눈빛이었어요. 이런 상황이 일주일 더 계속되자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보위부에서 본격적인 내사를 시작했다는 것을요. 김철수와 박영민이 죽기 전에 제 이름을 댔을 가능성이 높았어요. 고문을 당하면 누구나 아는 사람 이름을 댈 수밖에 없거든요. 그날 밤 아내와 아이들이 잠든 후 저는 혼자 거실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을 보니 어김없이 검은 차가 서 있었어요. 이번에는 차에서 내린 사람이 아파트를 올려다보며 뭔가를 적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어요. 화장실에 가서 거울을 보니 제 얼굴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2주일 만에 10년은 늙어 보였어요. 눈가에 주름이 깊어졌고 머리카락도 많이 빠졌습니다. 이런 식으로는 오래 버틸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침대에 누워서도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대로 기다리다가 어느 날 새벽에 들이닥칠 보위부 요원들에게 끌려갈 것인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을 것인지. 그때 처음으로 탈출이라는 단어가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잠결에 제 손을 잡으며 괜찮아? 라고 물었어요. 저는 응, 괜찮아라고 답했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심하고 있었습니다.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이곳을 떠나야겠다고 말입니다. 탈출을 결심한 후 며칠 동안 저는 어떻게 접촉할 방법을 찾을지 고민했습니다.
북한에서 탈출 브로커를 찾는다는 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거든요. 잘못하면 함정에 빠져 더 큰 화를 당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던 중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중국과의 무역 업무 관련으로 단둥에 출장을 가게 된 것이에요. 표면적으로는 외화관리 업무였지만 저에게는 탈출 경로를 알아볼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단둥의 한 호텔에서 중국 측 담당자와 회의를 마친 후 저는 혼자 시내를 나섰어요. 압록강변을 걸으며 건너편 신의주를 바라보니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불과 몇십 미터 떨어진 곳이 완전히 다른 세상이라는 사실이 실감났거든요. 그때 누군가 제 어깨를 툭 건드렸습니다. 뒤돌아보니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서 있었어요. 혹시 리 부국장님 아니십니까? 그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정체를 들킨 건 아닌지 온갖 생각이 머리를 스쳤어요. 저는 장 사장이라고 합니다. 무역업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가 명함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평양에서 오신 분들과 종종 일을 하는데 부국장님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지만 그의 눈빛에서 뭔가 다른 의도가 느껴졌어요. 커피라도 한잔 하시겠습니까? 장 사장이 제안했습니다. 위험할 수도 있었지만 저는 따라갔어요. 강변의 조용한 찻집에서 우리는 마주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무역 이야기만 했지만 점점 대화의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요즘 평양 상황이 어떻습니까? 장 사장이 물었습니다. 예전과 다르게 고위 간부들도 조심스러워하더라고요. 그 말에서 저는 직감했어요. 이 사람이 단순한 무역업자가 아니라는 것을요. 혹시? 저는 목소리를 낮춰 물었습니다. 다른 길을 원하는 사람들을 도와주시는 일도 하십니까? 장 사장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한참을 저를 바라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위험한 길이긴 하지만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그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다만 가족 전체라면 그것은 훨씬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 부국장님 같은 고위 간부는 더욱 그렇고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장 사장과 구체적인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국경을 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안전한 건 경비병을 무력화시키는 겁니다. 그가 작은 약병을 꺼내 보였어요. 이것은 수면제입니다. 음식이나 음료에 섞으면 3시간 정도는 깊이 잠들게 됩니다. 약병을 받아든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약이 아니라 제 인생을 바꿀 열쇠였거든요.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가루 형태라 아무 맛도 냄새도 없어요. 다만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너무 많이 주면. 알겠습니다. 제가 그의 말을 끊었어요. 더 이상 들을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미 마음을 정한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장 사장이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요즘 북한에서 탈출자들을 잡기 위해 현상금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고위 간부는 살아서든 죽어서든 잡아오라는 지시가 내려왔다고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이 차가워졌습니다. 김정은이 억만금을 써서라도 잡아오라고 명령했다는 소문이 사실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이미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넜다고 생각했습니다. 가족들에게는 언제 말씀하실 건가요? 장 사장이 물었어요. 너무 일찍 알리면 위험하고 너무 늦으면 준비할 시간이 없을 텐데요. 이틀 전에 말하겠습니다. 제가 답했어요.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내는 이해할 거고 아이들은 따라올 수밖에 없겠죠. 평양으로 돌아가는 기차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것을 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될 거라는 사실이 두렵기도 하고 설레기도 했어요. 주머니 속 작은 약병이 제 인생의 마지막 희망이었습니다. 단둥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드디어 실행할 날을 정했습니다. 음력 금음날 밤 달이 뜨지 않아 가장 어두운 밤이었어요. 이틀 전 가족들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내는 처음에 믿지 못하겠다는 표정이었지만 제가 처한 상황을 설명하자 금세 이해했어요. 정말 떠나야 하는 거예요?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요. 며칠 안에 보위부에서 움직일 겁니다. 아이들은 아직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부모의 심각한 표정에서 뭔가 큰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만은 느꼈어요. 그날 오후부터 은밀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너무 많은 짐을 싸면 의심받을 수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만 작은 배낭에 넣었어요. 여권과 신분증, 약간의 현금, 그리고 가족 사진 한 장. 그게 전부였습니다. 저녁 6시 평소처럼 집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하지만 식탁의 분위기는 무거웠어요. 아무도 말이 없었고 젓가락 소리만 조용히 울렸습니다. 마지막 집밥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에 한 숟가락 한 숟가락이 목으로 넘어가지 않았어요. 밤 10시가 되자 차를 타고 출발했습니다. 목적지는 평안북도 신의주 근처의 작은 마을이었어요. 그곳에는 제가 예전에 업무상 알게 된 초소가 하나 있었습니다. 다른 곳보다 경비가 느슨하다는 정보를 얻어둔 상태였거든요. 3시간을 달려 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새벽 1시가 넘어 있었습니다. 차를 마을 입구에 세워두고 가족들과 함께 도보로 초소 근처까지 이동했어요. 어둠 속에서 아이들의 거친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서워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초소까지는 약 200m 남짓거리였습니다. 멀리서 보니 불빛이 희미하게 보였어요. 경계병이 한 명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어요. 여기서 잠깐 기다려. 저는 가족들에게 말하고 혼자 초소로 향했습니다. 주머니 속 약병을 꺼내 손에 쥐었어요. 심장이 쿵쾅쿵쾅 뛰어서 경계병에게 들릴까봐 걱정되었습니다. 초소에 다가가자 20살 정도로 보이는 젊은 병사가 총을 들고 서 있었어요. 누구십니까? 이 시간에 여기 왜 나왔습니까? 병사가 긴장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답했어요. 아, 나는 리성호 부국장이요. 새벽에 중요한 업무로 국경을 넘어야 해서 미리 나왔소. 제복을 입지 않았지만 신분증을 보여주며 위엄있게 말했습니다.
병사는 당황한 기색을 보이며 고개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부국장 동지. 몰라봤습니다. 그가 급하게 사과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추운 밤에 고생이 많으십니다. 잠깐 초소에서 차라도 한잔하시지 그러십니까? 이때다 싶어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고맙구나. 사실 출발하기 전에 먹을 걸 좀 준비해왔는데 같이 먹자. 차 트렁크에서 미리 준비해둔 빵과 음료수를 꺼냈어요. 음료수 한 병에는 이미 수면제가 들어있었습니다. 초소 안은 따뜻했습니다. 병사는 차를 끓여주며 부국장 동지께서 직접 음식까지 준비해 주시다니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저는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우리 모두 조선의 미래를 위해 일하는 동지들 아니겠나라고 답했습니다. 이 음료수 맛있을 거야. 중국에서 가져온 건데 한번 마셔봐. 저는 떨리는 손으로 수면제가 든 병을 건넸어요. 병사는 의심 없이 받아들고 한 모금 마셨습니다. 정말 맛있네요. 처음 먹어보는 맛입니다. 15분이 지나자 병사의 눈꺼풀이 무거워지기 시작했어요. 이상하네요. 갑자기 졸음이. 그가 중얼거리며 의자에 기댔습니다. 20분 후에는 완전히 잠들어 있었어요. 고른 숨소리가 초소 안에 울렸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그의 총을 치웠습니다. 그리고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 손짓했어요. 지금이야. 조용히 이리 와. 아내와 아이들이 숨을 죽이며 초소를 지나쳤습니다. 잠든 병사를 보며 막내 아들이 아빠, 저 아저씨 왜 자고 있어? 라고 물었지만 지금은 설명할 시간이 없었어요. 드디어 철조망을 넘어서는 순간이었습니다. 이곳을 넘으면 압록강이고 강을 건너면 중국 땅이었어요. 뒤를 돌아보니 제가 45년 동안 살아온 고향이 어둠 속에 잠들어 있었습니다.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땅이었어요. 초소를 무사히 지나친 후 우리 가족은 압록강변에 도착했습니다. 새벽 3시쯤이었는데 하늘에는 구름이 짙게 깔려 있어 달빛조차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행이었습니다. 어둠이 우리를 숨겨주는 담요 역할을 했거든요. 강변에 서서 바라본 압록강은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24월이라 강물이 얼어있을 거라 예상했는데 올겨울이 따뜻해서 완전히 얼지 않았어요. 가장자리만 살짝 얼고 가운데는 검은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건너지? 아내가 불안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제가 미리 준비해둔 건 작은 고무보트였습니다. 중국에서 구해온 것인데 4명이 타기에는 조금 작아 보였어요. 하지만 다른 선택은 없었습니다. 보트를 물에 띄우는 동안 온 가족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물소리조차 크게 들렸거든요. 조용히, 최대한 조용히 해야 해. 저는 가족들에게 속삭였습니다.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려왔는데 혹시 순찰대가 오는 건 아닌지 걱정되었어요. 아이들을 먼저 보트에 태웠습니다. 12살 된 첫째와 9살 된 둘째 모두 무서워하며 떨고 있었어요. 괜찮다, 아빠가 다 지켜줄게. 제가 다독이며 말했지만 사실 저도 두려웠습니다.
만약 보트가 뒤집어지거나 구멍이 나면 모두 위험해질 수 있었거든요. 아내가 마지막으로 보트에 올라탔습니다. 그 순간 보트가 물속으로 많이 가라앉아서 가장자리까지 물이 차올랐어요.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것 같아. 아내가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강 한복판으로 나아가고 있었어요. 노를 젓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물살이 셌습니다. 보트가 자꾸 아래쪽으로 떠내려갔어요. 목표 지점은 정면이었는데 실제로는 비스듬히 밀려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팔에 힘이 빠져갔지만 멈출 수는 없었어요. 강 한복판쯤 왔을 때 가장 무서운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멀리서 엔진 소리가 들려온 거예요. 순찰선이었습니다. 불빛이 강 위를 훑으며 우리 쪽으로 다가오고 있었어요. 모두 엎드려 움직이지 마. 제가 급하게 지시했습니다. 온 가족이 보트 바닥에 엎드렸어요. 아이들은 숨소리조차 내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순찰선의 서치라이트가 우리 바로 옆을 지나갔어요. 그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조금만 더 왼쪽으로 비춰졌다면 발각될 뻔했거든요. 다행히 순찰선은 다른 방향으로 지나갔지만 이번엔 다른 문제가 생겼어요. 보트에서 공기가 새고 있었습니다. 아마 날카로운 얼음 조각에 긁혔나 봅니다. 서서히 가라앉기 시작했어요. 빨리 저어야 해. 보트가 가라앉고 있어. 저는 필사적으로 노를 저었습니다. 중국 쪽 강변까지는 아직 50m 정도 남아 있었는데 보트는 반 정도 잠겨 있었어요. 차가운 강물이 발목까지 차올랐습니다. 아이들이 아빠 무서워라고 울먹이기 시작했어요. 그 소리가 너무 클까봐 걱정되었지만 달랠 시간은 없었습니다. 마지막 20m를 남기고 보트가 완전히 가라앉았어요. 어쩔 수 없이 강물에 뛰어들어 아이들을 업고 헤엄쳐야 했습니다. 12월 강물은 뼈를 에는 듯 차가웠어요. 몇 분만 더 있었다면 체온이 너무 떨어져 위험했을 겁니다. 첫째를 업고 강변으로 향했는데 발이 바닥에 닿지 않아 당황했어요. 수영을 할 줄은 알았지만 아이를 업고 하는 건 전혀 다른 일이었습니다. 아내는 둘째를 안고 제 뒤를 따라오고 있었어요. 둘 다 물에 반쯤 잠긴 상태였죠. 드디어 중국 쪽 강변에 발을 디뎠을 때의 안도감은 말로 표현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온 가족이 젖은 옷을 입고 얼어붙을 듯 추위에 떨고 있었어요. 특히 아이들은 입술이 파래져서 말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이제 괜찮아, 우리 해냈어. 제가 가족들을 끌어안으며 말했어요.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중국 땅에 발을 디뎠다고 해서 안전한 건 아니었거든요. 북한에서 파견된 추격자들이 국경을 넘어와 탈북자들을 잡아가는 경우도 많았으니까요. 강변에서 옷을 짜내며 주변을 살펴보니 멀리 불빛이 보였습니다. 마을이 있다는 뜻이었어요. 하지만 함부로 사람들에게 접근할 수는 없었습니다. 신고당할 위험이 있었거든요. 일단 안전한 곳을 찾아 몸을 말려야 했어요. 새벽 5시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압록강을 건넜지만 진짜 시련은 이제부터 시작이었어요. 김정은의 추격망을 완전히 벗어나기까지는 아직 멀었습니다. 강을 건넌 후 1시간 정도 걸어서 작은 마을 외곽에 도달했습니다. 온 가족이 젖은 옷 때문에 덜덜 떨고 있었는데 특히 아이들 상태가 심각했어요. 더 이상 추위를 견딜 수 없어서 임시로 몸을 숨길 곳을 찾아야 했습니다.
마을을 돌아다니다가 언덕 위에 버려진 집 한 채를 발견했어요. 지붕 일부가 무너져 있고 창문도 깨져 있었지만 비바람을 막기에는 충분해 보였습니다. 여기서 하루만 쉬었다가 가자. 제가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폐가 안으로 들어가니 습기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바닥에는 낙엽과 먼지가 쌓여 있었고 벽지는 너덜너덜 벗겨져 있었어요. 그래도 밖보다는 따뜻했습니다. 구석에서 마른 나무 조각들을 모아 작은 모닥불을 피웠어요. 옷을 벗고 몸을 말려야 해. 아내가 아이들의 젖은 옷을 벗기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셔츠와 바지를 벗어 불 옆에 널어놓았어요. 모닥불의 따뜻한 기운이 얼어붙은 몸을 조금씩 녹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안도의 시간도 잠시였어요. 해가 뜨면서 마을에서 사람들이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개 짖는 소리, 트랙터 엔진 소리, 사람들의 대화 소리. 혹시 누군가 이 폐가를 발견하지 않을까 걱정되었어요. 정오쯤 되자 실제로 누군가 근처에 나타났습니다. 중국어로 대화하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이 집에도 뭔가 있을까? 오래전에 사람이 살았던 곳 같은데 한번 봐보자. 발걸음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저는 급하게 가족들에게 손짓했어요. 모두 벽 뒤편으로 숨었습니다. 아이들이 무서워서 떨고 있는 게 느껴졌어요. 특히 막내는 울음을 터뜨릴 뻔해서 아내가 급하게 입을 막았습니다. 문이 삐걱 소리를 내며 열렸어요. 여기 누가 있었나? 쟤가 아직 따뜻한데. 한 사람이 우리가 피워놓은 모닥불 흔적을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심장이 쿵쾅거려서 그들에게 들릴까봐 걱정되었어요. 아마 떠돌이들이 하룻밤 쉬어간 것 같네. 별거 아니야. 다른 사람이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그냥 가자. 여기는 쓸만한 게 없어. 다행히 그들은 더 자세히 뒤지지 않고 떠났어요. 발걸음 소리가 멀어질 때까지 우리는 꼼짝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후 내내 마을에서는 여러 차례 사람들이 오갔어요. 농사일을 하는 사람들, 가축을 기르는 사람들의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숨을 죽이고 기다려야 했어요. 조금이라도 소리를 내면 발각될 수 있었거든요. 해가 지기 시작할 무렵 더 큰 위험이 찾아왔습니다. 자동차 엔진 소리가 여러 대 들려왔어요. 그것도 일반 차량이 아니라 군용차 같은 무거운 소리였습니다. 창문 틈으로 내다보니 검은색 지프차 세 대가 마을로 들어오고 있었어요. 탈북자 수색 작업이다. 확성기에서 중국어가 울려 퍼졌습니다. 최근 북한에서 탈출한 가족이 이 지역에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발견 즉시 신고하라. 김정은이 중국 당국에 압력을 넣어 수색을 요청한 것 같았어요. 그 순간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벌써 우리를 찾기 시작한 거였어요. 억만금을 써서라도 잡아오라는 명령이 허언이 아니었습니다. 국경을 넘어서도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실감했어요. 수색대가 마을을 돌아다니는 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집집마다 수색하는 것 같았어요. 이 폐가도 확인해야겠다. 누군가 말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번에는 정말로 끝일 것 같았어요. 문 밖에서 발걸음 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개가 크게 짖기 시작했어요. 수색대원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쏠렸습니다. 저쪽에서 뭔가 발견된 것 같다. 가보자. 다행히 그들은 폐가를 제대로 수색하지 않고 다른 곳으로 갔어요. 밤이 되어서야 마을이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이상 이곳에 머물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수색대가 내일 다시 와서 더 철저히 뒤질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장 사장이 말했던 안전가옥으로 이동해야 했습니다. 오늘 밤에 떠나야 해. 제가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여기 있으면 위험해. 아이들은 지쳐서 움직이기 싫어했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목숨이 걸린 문제였거든요. 자정이 넘어서 폐가를 떠났습니다. 뒤를 돌아보니 우리가 하루 동안 숨어있던 그 집이 달빛에 쓸쓸하게 비치고 있었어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생사의 갈림길에서 우리를 지켜준 고마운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련은 이제부터였어요. 중국에서 한국까지 가는 길은 아직 멀고 험했습니다. 김정은의 추격은 계속될 것이고 언제 어디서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이었어요. 폐가를 떠난 후 6개월간의 긴 여정 끝에 우리 가족은 마침내 한국 땅을 밟을 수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태국을 거쳐 한국에 도착하기까지의 과정은 그 자체로도 한편의 드라마였지만 진짜 이야기는 한국에 정착한 후부터 시작되었어요. 서울 교외의 한나원에서 적응 교육을 받는 동안 정보기관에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리성호 씨, 당신이 북한에서 맡았던 업무에 대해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국정원 직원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저는 그동안 숨겨왔던 모든 것을 털어놓을 때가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김정은의 비자금 관리 책임자였습니다. 첫 증언을 시작하며 말했어요. 북한이 어떻게 국제 제재망을 뚫고 외화를 확보하는지, 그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든 걸 알고 있습니다. 조사관들의 표정이 순간 달라졌어요. 며칠 후 본격적인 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커다란 회의실에서 여러 기관의 담당자들이 모여 제 이야기를 들었어요. 스위스 은행의 비밀계좌 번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억하고 있던 수십 개의 계좌 정보를 하나씩 공개했습니다. 이 계좌들에는 대략 50억 달러가 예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하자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이 돈의 30%는 핵무기 개발비이고 40%는 김정은 일가의 개인 재산, 나머지 30%는 정권 유지 자금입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건 북한의 해외 세탁망에 대한 증언이었어요. 중국 단둥의 홍콩 무역회사, 싱가포르의 고려상사, 말레이시아의 평양해운. 저는 북한과 연결된 위장회사들의 실명을 공개했습니다. 이 회사들이 북한의 석탄과 철광석을 팔아벌어들인 돈이 핵개발에 쓰입니다. 국제사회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제 증언이 공개된 지 한 달 만에 유엔 안보리는 새로운 대북 제재 결의안을 통과시켰어요. 제가 공개한 위장회사들은 모두 제재 명단에 올랐고 스위스 정부는 해당 계좌들을 동결했습니다.
당신의 증언 덕분에 북한의 외화 조달 능력을 30% 이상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국정원 간부가 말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더 중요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아직 북한에 남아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위한 일이었어요. 국제인권단체들과의 만남도 이어졌습니다. 북한 주민들의 실상을 알려야 합니다. 휴먼라이츠 워치 관계자에게 말했어요. 고위 간부들이 수입 와인을 마시는 동안 일반 주민들은 나무 껍질로 죽을 끓여 먹고 있습니다. 제 증언은 단순히 정치적인 문제가 아니었어요. 평양 아파트 24층에서 내려다본 대동강은 아름다웠지만 그 강 너머에는 굶주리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말했습니다. 특권층의 화려한 삶 뒤에 숨겨진 진실을 세상에 알려야 합니다. 가장 뜻깊었던 건 탈북민 지원 확대였어요. 제 증언이 계기가 되어 정부는 탈북민 정착 지원금을 늘리고 교육 프로그램을 확충했습니다. 제가 누렸던 특권으로 이제는 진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위험도 따랐어요. 북한에서는 저를 민족반역자로 규정하고 암살 위협을 가해왔습니다. 김정은은 지금도 당신을 찾고 있습니다. 보안 담당자가 경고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도 정체를 완전히 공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한국 학교에 잘 적응했어요. 첫째는 아빠가 용감한 사람이라고 친구들이 말해라고 했고, 둘째는 북한에 있는 친구들도 여기 올 수 있으면 좋겠어라고 말했습니다. 아이들의 순수한 마음이 제게 더 큰 용기를 주었어요. 1년이 지난 지금 저는 여전히 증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국제회의에서, 대학 강연에서, 언론 인터뷰에서. 한때 김정은의 충성스러운 부하였던 제가 이제는 그의 가장 위험한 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최근 한 강연에서 말했어요. 권력의 정점에서 누렸던 모든 특권보다 지금 이 자유로운 땅에서 진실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 더 소중합니다. 청중들이 박수를 보냈지만 저는 아직 갈 길이 멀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북한 정권이 무너지고 모든 주민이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해서 증언할 것입니다. 압록강을 건너던 그날 밤의 추위와 공포, 폐가에서 보낸 긴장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바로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